저장 안 했다, 씨. 어머머. 이렇게 누추한 곳까지 일부러 만나러 와주셨네요. 우메오 완전 감동이에요. <laughs> 라고 말할 줄 알았냐? 뭐하러 왔어? 우메오를 비웃으러 온 거야? 아, 아니, 조금 묻고 싶은 게 있어서. 미안하지만 이쪽은 돌려줄 것 같 따윈 없어. 빨랑 꺼져, 이 삐죽삐죽 머리야. 에이구. <laughs> 저기 간수분까지 겁먹었잖아. 그래서 변호사 아저씨 우메오에게 묻고 싶은 게 있- 모양. <laughs> 먼저 그 비비꼬인 성격에 대해 묻고 싶어. 아, 근데 이거 뭐 말 안 해줄 것 같은데 지금. 함께 호텔에 묵었던 남자 말인데 먼저 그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 어디에 있지? 가르쳐줘. 싫어. <laughs> 뭔가 캐내기 위해서는 정보가 필요하겠군. 이거 다 안 되나? 당신들은 왜 치요씨를 도청했지? 아잉, 너무해요. 도청이라니 누가 들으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남의 이야기를 훔쳐듣고는 누가 듣는 걸 걱정해. 와, 그거 개그랍시고 한 말이에요? 썰렁해. 으, 말이 안 통하네. 저기 말이야. 어째서 그렇게 비비꼬인 성격이 된 거지? 겉보기엔 꽤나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 시끄러워! 이 기생오라버니야. 기, 기생오라버니. 그녀의 어휘력은 다른 의미로 감탄스러울 정도군. 젠장. 뭔가 제시해야 되는데? 난 당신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협력할 리가 없잖아요. 그러게 그러겠지. 음, 어쩔 수 없구만. 딴 데 가야겠어. 구월 칠일 모시각 반도호텔 삼백삼 호실. 아, 손님. 오늘은 대산하셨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하겠습니다. 천만에요. 사과하실 거 없습니다. 덕분에 저희 호텔은 앞으로 대물이 될 거니까요. 어, 대물이요? 살인범이 도청하기 위해 쓴 방이므로 이 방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화려하게 대비시킬 예정입니다. 아, 아니, 우미오씨가 살인범으로 결정된 건 아닌데요. 그리고 덧붙여서 저도 살인범을 접대한 호텔보이로서 화려하게 데뷔를. 악몽이라도 꾸고 있는 걸까? 나도 이 녀석도 말이야. 자자, 오늘은 사양 마시고 뭐든지 말씀해 주시죠. 음, 우미오씨 말입니다만, 예, 정말이지 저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저지른다는 걸요. 이번에 최고의 위험인물은 이 인간이 아닐까? 우미오 씨와 함께 있었던 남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렇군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마담 킬러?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위험한 냄새를 풍기는 인물이었습니다. 틀림없이 이 인간에게선 내 <laughs> 위험한 냄새가 나고 있어. 그 남자의 사진이라도 있다면 바로 알 수 있을 텐데요. 사진인가?
<laughs> 이 호텔에 대해서 말입니다만, 예, 실은 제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 호텔 반도 호텔이란 이름입니다만 여기에 서브 타이틀을 붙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브, 서브 타이틀? 반도 호텔, 사륙의 저택. 굉장히 약간 싸구려 영화 느낌 나는데 저거? 같은 그런 이름 말이죠. 어떻습니까? 꽤 괜찮겠는데요? 마음대로래. 벨브 얘가 수상하다고요? 근데 얘가 그 가져다 준 거면은 얘도 알리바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우메오도 얘, 얘, 얘 때문에 알리바이가 있다고 증명이 됐는데 그럼 얘도 증명이 되는 거 아닌가? 얘한테는 뭐 볼 거 없는 것 같은데. 이 할아버지는 근데 아니 저기에 갑자기 사진이? 뭐야 선생님 오늘도 없는 건가? 혹시나 나를 피하고 있는 건가? 아니 여기에 이렇게 사진이? 이건 오래된 사진이군. 두 장이 포개져서 놓여있다. 사진 뒷면에 연필로 메모가 적혀있다. 디엘 육 호 사건 자료 일, 디엘 육 호 사건 자료 이인가? 어느 사진을 볼까? 일 번. 어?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분위기가. 이 사진 잠깐 빌려갈까? 이걸 가져간다고? 이거 가져가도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저 남자 사진은 갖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디엘 육 호 사건 자료 이. 음, 이게 왠지 진짜 마담 킬러 같이 생기죠. <laughs> 마담 킬러 같이 생긴 이걸 가져갑시다. 이걸 다시 보여줘보자. 이 사진 봐주시겠어요? 이 사람입니다, 형사님. 저기 난 형 변호사인데요. 그럼 섭하, 그러시면 섭하죠. 저도 압니다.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런 대사 말이죠. 아이구야. 틀림없이 우메오님과 함, 체크인, 함께 체크인했던 남자입니다. 뭐 하시다면 각서를 써도 좋습니다. 각서? 어쩌지? 일단 써달라 하자. 아, 그럼 기왕이니 써주셨으면 합니다. 와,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각서 말이죠. 이걸로 각서를 쓴 호텔보이로 데뷔를. 알았으니까 빨리 쓰세요. 호텔보이의 각서를 법정 기록에 첨부했다. 음, 사건 당일 우메오와 함께 호텔에 머물렀던 남자의 인상을 증명한다.
이걸로 우메오도 더 이상 오대발 못 내밀겠지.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구만. 어이, 내와 함께 있었던 남자를 찾아냈다. <laughs> 여친도 없나 보죠? 이 미친 여자가. 쓸데없는 참견이야. 그러지 말고 답변이나 해줘. 아, 너무해. 삐죽삐죽 머리를 한 사람은 마, 마음까지 삐죽삐죽한 거죠? 이 사건을 해결하면 머리를 아예 밀어버릴까? 어, 뭐야. 당신이 함께 호텔에 묵었던 남자 말인데 이야기를 듣고 싶어. 지금 어디에 있지? 이런 살인사건이야 감싸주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그럼 당신은 죽어버린 그 소장의 비밀을 누설할 수 있어? 못하지. 그렇잖아? 그, 뭔가 캐내기 위해서는 정보가 더 필요하고. 이걸 주면 되겠죠. 이거 봐주겠어? 그러니까 우메오는 당신과 이야기할 건 아무것도. 그건 역시 반응이 있군. 이 사람이지 우메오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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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그거야 당연히 사건 당일 밤 당신과 호텔에 있었던 인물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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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음, 끈질기군. 그 사람이었다는 증거라도 있어? 아, 맞아. 증거를 보여달란 말이야. 조금만 더 몰아붙여보자. 아, 이거 아닌데? 이거구만. 이걸 한번 볼래? 뭐, 뭐야 그건? 호텔 보이가 쓴 각서야. 당신과 함께 체크인했던 남자는 이 녀석이었음을 호텔 보이는 증언해주겠다고 하는군. 좋아, 이제 마지막 한방. 협박, 협박할까? 협박해. 여기선 어떻게 되든 간에 엄포를 놓아보자. 오리발 내밀어도 소용없어. 당신이 말하지 않는다면 이걸 매스컴에 공표하겠어. 뭐, 뭐라고? 살인사건을 목격했을 했을 텐데 그 남자는 숨어있지. 매스컴은 수상한 인물 취급하며 이런저런 기사를 쓰겠지. 그, 아, 알았어. 우메오가 져, 졌어. 해냈다. 후련하군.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뭐야 그 재수없는 승리 포즈는. 음, 그럼 가르쳐주실까? 그 남자에 대해서. 그 사람은 우메오의 상사야. 정보처리회사 코나컬처 사장 코나카 마사루. 코나카 마사루라. 정보처리회사라면? 그러니까 대형 탐정회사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음, 사건 당일 밤 당신 방에 함께 있던 자는 이 남자 맞지? 말하기 무서워요. 우메오, 그 여자 변호사처럼 되고 싶지 않거든요. 알았어. 자세한 얘기는 본인한테 듣지. 코나컬처의 위치를 가르쳐줘.
오케이. 코나카 마사루란 말이지. 드디어 단서를 잡았어. 우메오의 범행이 무리인 이상 이 녀석이 바로 범인일 거야. 어서 움직이자. 증거품 호텔 보이의 <laughs> 각서를 쓰레기통에 버렸다. 와, 필요 없으니까 바로 버리네. 가자. 코나컬처. 아니, 잠깐만. 어딘가 익숙한 저 그림이? 뭐지? 이 초현실주의 인테리어는? What's your name, wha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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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름이 뭐냐고, 이름. 자네 your name을 물어본 거지. What's your name, me? 마. 나, 나루호도입니다만. name마가 뭐야? 미스터 나루호도군. 호, 나루호도. 아항, 혹시 자네 English는 no thank you인가? 뭐, 뭐야, 이 아저씨는. 내, 나, 내는 코나카 마사루 여기 사장 아니 president다. 좀 아메리카에서 사, 오래 살았더니 말이야. 서툴어지더라고 우리말. <laughs> 거짓말 마. By the way, 그런데 아무래도 자넨 풋내기 변호사 같군. 그렇지 않으면 이 내를 만나겠다는 생각을 할 리가 없지. 무, 무슨 뜻이지? 뭐 좋아. 그래서 변호사 따위가 내게 무슨 용무지? 뭐 뭐지? 이 자신감 넘치는 태도는. 우메오 씨는 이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죠? Yes, 비서 일을 하고 있지. 하지만 설마 그런 짓을 할 줄이야. 그런 짓이라면 도청 말입니까? Yes, I do. 물론 그렇지. 틀림없이 이 회사는 정보를 모으는 것이 일이야. 하지만 도청이 뭐야? 그런 비열한 짓은 네버, 결코 하지 않는다네. 아무래도 우메오 씨는 이미 버림받은 것 같군. 사건 당일 밤에는 호텔에서 우메오 씨와 함께 있었나요? 글쎄, 사소한 것은 금세 까먹는 체질이라 말이야. 좋아하는 말은 don't mind 일세. 아니요, 하지만 코나카 씨, 호텔 보이가 당신을 확실히 기억하고 있는데요. Anyway, 아무튼 자네에게 이야기할 생각은 없네. 정 듣고 싶다면 내를 증인석에 세워야 할 거야. 뭐 자네 따위에겐 조금 어려운 이야기지만 말이야. 그러고 보니 어째서 검찰 측은 이 남자를 증인으로 부르지 않은 거지? 쇼치쿠 우메오와 똑같은 것을 보았을 텐데. 훗, 훗, 훗. 경찰, 재판소 그런 건 말이야. 장난감이야 내겐 말이지. 음. 코나컬처는 어떤 회사입니까? 잘 물어봤군. 다양한 정보를 팔거나 사는 그런 미래를 앞서 나가는 회사지. 정보를 팔아? 근 십 년 동안 이렇게 거대한 big office로 키워냈다네. 아, 그리고 코나컬처라는 이름은 코나카와 컬처를 합쳐서 만든 거지. 눈치채고 있었나? 꽤나 세련된 이름이지. 내 my idea일세.
음, 저기 조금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항, 뭐지? 저쪽 벽에 걸려있는 커다란 그림 아닌다만 본 적이 있습니다. 실은 저, 저 그림을 본 적이 있습니다. 호, 그것도 바로 어제 봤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간단한 겁니다. 어째서 당신이 저 그림을 가지고 있는 거죠? 미스터 나루호도였던가? 예. 자네는 자기 입장을 잘 모르는 모양이군. 자넨 대체 뭐하는 녀석인가? 어, 변, 변호사입니다만. 시덥잖은 변호사지. 하찮은 존재라고 넌. 그 호시카게 변호사처럼 말이야. 뭐, 뭐라고? 악! 윽! 으, 윽. 사람을 쳤다. 어때? 폭행죄로 내를 기소해볼 건가? 그치만 말이야, 유죄가 되는 건 웬일인지 자네가 될 것세. 뭐, 뭐라고? 잘 들어. 폴리스나 검찰청은 내 꼭두각시야. 이 인간 아까 전부터 그런 소리 계속하는데 도대체 어째서? 자네 따위에게 이해할 수 없는 세계지. 자넨 호시카게에게 듣고 여기 온 거지? 그, 그렇습니다만. 가서 물어봐, 호시카게에게. 왜 저 그림이 여기에 있는지. 그 할아범에게 똑똑히 배우라고. 인간이 얼마나 한심하게 살 수 있는지 말이야. 고험, 꺼져. 더는 할 말 없어. 예, 꺼지라 했으니까 갑시다. <laughs> 빨리 도망가. 어라? 선생님, 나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군. 헛기침이라도 해볼까? 어흠. 아, 뭐, 뭐야, 자네, 자네인가? 왜 그러시죠? 인생의 황혼기 같은 얼굴이시군요. 음, 난 아직 치매가 아닐세. 이 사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네. 호시카게 선생님, 상당히 괴로워하는 것 같다. 보러 오셨었군요, 재판. 뭐, 뭐, 그렇지. 어젯밤에 신경이 쓰여 잠을 잘 수 없었네. 예? 왜, 왜 그러신 거죠? 그야 자네, 치히로 양의 친동생이니까. 자네에겐 정말이지 감사할 따름이네. 만약 지던가 했다면 나는 절망했을 걸세. 의뢰를 거절한 이유 역시 아직 가르쳐주지 않으실 겁니까? 미안하네. 조, 조금 생각할 시간을 주게. 상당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게도 어렴풋이 상상이 간다. 코나컬처에 다녀왔습니다. 호, 호 그랬나? 호시카게 선생님, 실은 아까부터 신경 쓰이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대체 무엇일까나? 예, 그건 커다란 그림. 호시카게 선생님, 어제는 저쪽 벽에 커다란 그림이 걸려 있었지요. 절지, 절대로 팔지 않겠다고 하셨던 그림 말입니다. 봤습니다, 오늘. 코나컬처의 사장실에서. 그런가, 눈치를 챘군.
뭐 그렇게 큰 그림이니까 당연히 알아보겠지. 당신과 코나카 사이에는 무언가 관계가 있습니다. 관계라고? 그렇습니다. 그건 협박당하는 자와 당하는 자. 당신은 코나카에게 뭔가 약점을 잡혀있는 게 아닌가요? 그 그림이 그걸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알겠네. 마침 딱 좋은 기회일지도 몰라. 모든 걸 이야기하고 슬슬 집을 내려놓아야겠어. 자네가 치히로 양의 부하인 것도 뭔가 운명적인 거겠지. 무슨 말이지? 코나카 마사루는 사람을 협박하여 먹고 사는 인간일세. 코나컬처는 사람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한 조사, 조사회사라네. 그리고 나는 십오 년 동안 쭉 그자에게 돈을 내고 있다네. 십오 년 동안. 디엘 육 호 사건 때문이라네. 그 사진의 뒷면에 적혀있던 사건의 이름이다. 내가 마요이 양의 변호를 받아들이지 않은 건 자네가 생각한 대로 코나카에게 협박당했기 때문일세. 역시 그랬군. 자네한테 이런 말을 미안하지만 코나카를 체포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네. 어, 어째서 그렇다는 거죠? 그는 재판관, 변호사, 검찰청장, 경찰, 그리고 정치가, 사법부 인사들의 약점을 쥐고 자유롭게 조종하고 있다네. 뭐, 뭐라고요? 모두 본인에게 흠집이 나는 걸 두려워하는 게야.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말게. 그게 늙어간다는 것이니까. 협박당한, 어, 왜, 디엘 육 호 사건. 디엘 육 호 사건이라는 게 뭡니까? 디엘 육 호라는 건 경찰의 사건 분류 번호일세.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나는 어떤 영매사의 의뢰를 받았지. 여, 영매사? 이름은 아야사토 마이코라고 했어. 아야사토. 그렇다네. 치히로 양의 어머니지. 그녀는 경찰의 의뢰로 어떤 사건의 피해자의 영매를 그리고 실패한 것이네. 그 때문에 그녀는 경찰에게서 사기죄로 고송을 당했지. 어제 마유가 이야기했던 사건이다. 나는 그녀를 돕기 위해 그 당시에 변호사로 일했지. 결국 그 살인사건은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았다네. 그것이 디엘 육 호 사건이라네. 그래서 호시카게 선생님은 어째서 코나카에게 협박을 당한 거죠? 디엘 육 호 사건은 당시 일 급 비밀이었다네. 당연한 이야기야. 경찰이 영매에 의지하다니. 절대 알려줘서는 안 되지. 하지만 바로 내가 그 정보를 누출한 것을. 코나카에게 말입니까? 한순간 돈에 낚이고 말았지. 한심한 이야기일세. 내가 떠벌린 것 때문에 경찰은 역사적인 굴욕을 당했다네. 그들은 정보라, 정보를 누출한 인간을 비밀리에 조사하기 시작했지. 그거란 코나카는 내 앞에 다시 나타난 거야. 이번에는 나를 협박하기 위해서 말이지. 그렇게 된 거였습니까? 코나카는 이 나라의 사법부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다네. 그래도 그자와 싸우겠다고 한다면 치히로 양의 사무실을 잘 조사해보게나. 치히로 씨의? 그녀는 코나카를 계속 추적하고 있었지. 어쩌면 무언가 기록을 남겼을지도 몰라. 가보자. 이 방만을 둘러보고 있으면 여기서 살인사건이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호시카게 선생님은 여기에 실마리가 있을 거라고 했다. 다시 한번 조사해볼까? 옛날 영화의 포스터 볼까? 시로씨의 책상이다. 언제나처럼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다. 부족한 것은 시로씨의 모습뿐이다. 시로씨가 마음에 들어하던 관엽식물이다. 이제부터 내가 물을 줘야 하는 걸까? 이제 내 기분과는 정반대로 바깥 날씨는 너무나 좋다. 눈앞에 그 호텔이 보인다. 음... 소장님이 다루었던 사건 기록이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다. 가나다 순으로 정돈되어 있다. 잠시 조사해보자. 어떤 파일을 볼까? 어, 잠깐만. 코나카. 맞나? 그럼 코자가 없는데? 키읔인가? 카행에서 중요한 항목이라면 그건 물론 코나카다. 어, 코 부분이 통째로 없어져 있다. 누군가가 가져간 건가? 없어졌네. 어디 보자. 아, 아야사토. 아야사토 마이코. 아야사토 집안에 누를 끼쳤다. 말씀 후 어머니는 자취를 감췄다. 어머니를 상처 입힌 인물. 나는 그들을 찾아내기 위해 아야사토의 영역을 이용하여 죽은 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고 드디어 두 남자의 이름에 도달했다. 어머니의 정보를 거액에 판 호시카게 소라노스케 변호사. 그리고 그 정보를 매스컴에 팔아넘긴 남자. 협박을 밥줄로 삼고 있는 기생충 같은 남자의 이름은? 이 다음 부분이 깡그리 사라져 있다. 시로시. 호시카게 선생님이 한 짓을 알고 있었군. 이건가? 으, 뭐 그냥 대충 훑어보기로 할까? 가장 큰 항목은 보자. 자살이로군. 찝찝하군. 정치가나 경찰관의 자살 기사만 모아져 있군.
대부분의 기사 스크랩에 연필로 글자가 적혀있다. 코나카인가? 치히로 씨의 글씨야 이건. 그렇군. 이 기사에 실려있는 사람들은 모두 코나카의 협박으로. 이 신문기사는 유용하겠어. 좋아. 우선 가장 비참한 내용을 선택했어. 음. 신문기사를 법정 기록에 첨부했다. 이거다. 헤이, 자네도 끈질기구먼. 죄송합니다. 하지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잘 듣게 미스터 변호사. 내는 같은 말을 두 번 하는 걸 제일 싫어한다고. Don't bother me. 내 주얼, 주위를 어슬거리지 마. 불행한 accident가 자네에게 해프닝이래. 이 뜻을 알겠지? 알 수 있겠냐? 없겠지. 치히로 씨가 남겨준 유일한 실마리야. 이걸로 승부를 걸겠어. 코나카씨, 이걸 보시죠. 정치가가 자살했다는 신문기사입니다. 그는 정부의 비밀 자금을 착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것이 특종으로 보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다, 그는 자살했습니다. 그게 어쨌다는 거지? 이 기사는 치히로 씨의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발견했어요. 미스 치히로의? 그녀는 이런 기사를 모두 파일로 정리해 주었죠. 그리고 그 기사 대부분에 코나카라 적혀 있었습니다. 코나카씨, 당신은 이 정치가를, 당신은 그를 협박하고 있었던 겁니다. 협박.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당신의 협박에 괴로워하고 있어. 치히로 씨가 모은 자살 기사에는 모두 당신이 관여하고 있어. 이 코나카 철, 코나컬처라는 회사는 협박을 통해 만들어진 회사야. 그런 거겠죠? 엄청난 누명이로군. 옳거니, 나루호도. 자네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뭘까? 나를 조사하는 일인가? No, no, no. 그건 아니야. 미스 치히로를 살해한 범인을 찾는 것, 그렇겠지? 제 비서실입니다. 미스터 나루호도가 돌아간다는군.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배웅할 사람을. 잠깐. 코나카씨, 당신의 말은 확실히 맞아. 틀림없이. 내가 할 일은 범인을 찾아내는 거야. 그리고 지금 나는 범인을 찾아냈어. 바로 눈앞에 있군. 무슨 뜻이지? 치히로 씨는 당신을 조사하고 있었어. 그리고 당신은 우메오를 이용해서 치히로 씨의 전화를 도청했었지. 그리고 살인사건이 일어났고 당신에 관한 자료가 사라졌어. 그럼 범인은? 어린아이도 알 수 있지. 당신이야. 네, 비서실입니다. 배웅할 사람은 no thank you다. 대신 이 전화를 검찰청장에게 전결해주게. 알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뭐 뭔가 코나카, 이런 시간에 전화하면 곤란해. Hello 검찰청장님. 내 말이야, 생각이 좀 바뀌었어. 내일 증언하겠어. 무, 무슨 증언 말인가? 아야사토 치히로의 사건 말이야. 내는 목격했으니까 증언하려고. 그거야말로 학한 걸 말이야. 가, 갑자기 왜 그러나? 재판에 나가고 싶지 않다더니. Shut up. 생각이 바뀌었다고 했잖아. 아, 그리고 급히 아무 경찰이나 여기 한 명 보내줄게. 눈앞에 그자가 있거든. 얼빠진 표정을 짓고서 말이야. 누구지 그자라니? 당연하잖아. 범인이야, 범인. 내가 봤던 범인 말이야. 뭐, 뭐라고? 어, 어이, 코나카. 자, 자네는 또 무언가. 검찰청장. 자넨 내게 이래라 저래라 할 처지가 아닐 텐데. 아무튼 어서 경찰에 풀리지 않네. 말했잖나. 나루호도. 자넨 시덥잖은 변호사라고. 미스 치히로도 그랬었지. 뭐, 뭐라고? 내는 말이야, 자네를 고발하겠어. 미스 치히로 살인범으로 말이야. 그리고 자네에겐 괜찮은 변호사가 선임되지 않을 것을 절대로. 내는 이 저역 변호사 협회에도 친구가 있거든. 상상을 초월하는 아주 엄청난 변호사를 present 해주지. 어, 어지럽기 시작했다. 이토모코 형사 방금 막 도착했습니다. 아, 당신은 아마도 약발이었습니까? 나루호도입니다. 아, 그렇지. 나루호도였습니다. 약발이는 그러니까 살인범. 이토노코 형사, 살인범을 넘겨주겠네. 뭐, 뭐라고 쇼? Go with him. 어서 데려가게. 굿바이 나루호도. 구월 팔일 오후 세 시 삼십칠 분 유치장 면회실. 잠깐 마실 것 좀 마시고. <coughs> 아, 그로부터 하루가 지났다. 드디어 내일은 내 재판이 있는 날이다. 코나카는 나를 함정에 빠뜨린 작정, 빠뜨릴 작정인 모양이다. 당연히 검찰 측도 한통속이다. 아마 미츠루기도. 어제 내 담당이라고 하던 국선 변호사가 나타났다. 하지만 나는 거절했다. 한 가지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다. 님, 변호사님! 아, 마요이. 잘됐네. 드디어 나왔구나, 유치장에서. 네, 조금 전에 변호사님 덕분이요. 하, 어쩐지 입장이 반대가 되었군. 어째서요? 어, 왜 변호사님이? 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마요에게 이야기했다. 그럴 수가. 그 남자 어머니를, 언니를, 그리고 변호사님까지 용서할 수 없어요. 변호사님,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요? 음, 있을까?
<laughs> 알았어. 그럼 탈옥을 도와줘. 타, 탈옥? 이요? 응, 이제 이 기회는 오늘 밤뿐이야. 알았어요. 어라? 그렇군요. 그럼 얼른 새 줄을 사야지. 아, 그리고 줄사다리와 잡초등도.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 기다려. 왜, 왜 그러시죠? 당연히 농담한 거야. 어, 농담이요? 괜찮아, 고마워. 그런 마음만으로도 충분해. 도움을 받을 것도 없고. 아, 안 돼요, 그럼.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 남자애 한 방 먹여줘야죠. 한 방이라. 알았어. 그럼 내일 법정으로 와주겠어? 아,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변함없이 범죄는 증가하고 있다. 시간이 걸리는 재판 시스템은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다. 때문에 수년 전부터 시행된 서심 재판의 기간은 길어도 삼 일, 대개는 단 하루로, 하루로 마무리된다. 물론 유죄 판결로 끝난다. 설마 나 자신이 피고석에 서게 될 줄은 몰랐다. 내일은 진범이 목격 증인으로서 재판에 나온다. 나인가 그 녀석인가. 마지막 승부다. 어, 계속.